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영신티비 시사정담 시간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국회에서 자경 논란으로 인사청문 보고서 채택이 되지 못한 박영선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후보자와 김연철 통일부 장관 후보자에 대한 임명을 오늘 오후에 강행한다고 합니다. 문 대통령은 오늘 오후에 이들 두 명의 장관 외에도 이미 임기를 시작한 진영 행자부 장관, 박양우문체부 장관, 문성혁 해수부 장관 등 다섯 명의 신임 장관에게 임명장을 수여하고요. 십 일 어, 한미정상회담을 위해 미국으로 방문하기에 앞서 내일 어, 국무회의를 열고 어, 신임 장관들과 상견례를 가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공중파, 종편, 라디오, 시사연예 프로그램에서 종횡무진 활약하고 있는 어, 박지훈 변호사님을 모시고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변호사 박지훈입니다. 반갑습니다. 고영신티비 시청자 여러분, 어, 항상 제가 잘 보고 있는데 이렇게 불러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뭐 잘 모르지만 뭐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박 변호사님이 잘 모른다는 것은 아주 겸손한 말씀이십니다. 뭐 시청자 여러분들이 너무 얼굴이 익숙하신 분이시고 지금 어, 종편뿐만 아니라 공중파에서도 최고 인기를 누리는 패, 패널이십니다.
네. 개그맨인 줄 알아요? 제가 이 변호사가 아니고 변호사 역할하는 개그맨으로 아는 분들이 많습니다.
<laughs> 그래서요. 지금
<laughs>
프로만 지금 나가는 것도 몇 개나 됩니까?
원래 이제 라디오 하다가 라디오는 이제 지난주에 그만뒀고요.
라디오 진행, 아, 진행하셨잖아요.
예. 예, 예.
아, 음,
세계는 그거 하다가 그만뒀고, 뭐 지금 종편에 많은 프로하고 예능 프로도 뭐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예.
뭐 시사 예능 가리지 않고 지금 종횡무진 활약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예. <laughs> 그마의 전문성이 부족하다는 뜻 아닐까요?
아, 그렇지 않죠.
<laughs> 예.
되게 또 변호사 업무는 좀 딱딱하고 뭔가 논리정연한 사람으로 이렇게 인식이 되는데 그런 예능 감각 이런 것은 어디 타고난 뭐 재능인가요?
예. 약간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이 사투리 쓰고 이런 게 지금 방송국 분위기가 바뀌다 보니까 사투리도 용납이 되고, 또 그리고 약간 이렇게 전문적인 보다는 조금 푸근하게 다가가는 게 조금 먹힌 게 아니에요.
아, 그래요? 네. 네. 네.
그래서 항상 감사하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러면은 어, 본론으로 들어가서 어, 문재인 대통령이 에, 그동안 논란이 됐던 두 명의 장관 어, 후보자에 대한 임명을 오늘 오후에 이렇게 강행할 것 같은데요.
네.
우선 그 법적 절차 또 위법성 뭐 이런 것은 없는 것입니까?
음. 네. 없죠.
예.
사실은 어떻게 보면 권고사항이라고 청문 보고서 채택되고 임명이 되면 가장 좋은 모습이고, 채택되고 임명되지 않, 아, 채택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임명을 하더라도 헌법이나 법률에 반하지 않습니다.
예. 음, 음. 그렇죠. 음, 음,
그렇지만 그렇게 함으로써 이 민족 정당성에 흠이 될 가능성은 있어요. 왜냐하면 헌법이나 특히 법에 이렇게 규정해 놓고 그 법을, 법을 가급적이면 따라라고 하는데 계속적으로 따르지 않고 채택되지 않은 것을 임명을 한다면 국민들이 좀 안 좋아할 가능성이 크지요.
예. 음. 아, 그러니까 그렇지 않아도 지금 문재인 정부 들어서 여덟 명의 장관급 후보자 이분들에 대해서 청문 보고서가, 보고서가 채택되지 않은 상황에서 임명을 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임명이 됐죠. 네.
그런데 이번에 다시 두 명을 하면 벌써 열 명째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은 뭐 위법성이라든가 탈법적인 거, 뭐 편법적인 건 아니라 하더라도 국회라는 게 결국은 국민을 대표하는 기관이고 그 대표 기관에서 뭐 정치적인 뭐 이유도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 이번 뭐 장관 후보자들처럼 여러 가지 자질 문제 이런 것들이 에, 이렇게 제기된 상황에서 어, 과연 그 이렇게 청문 보고서 채택도 없이 임명을 강행한다면은 국회 청문회가 자체가 사실상 뭐 무력화되는 것 아니냐, 예, 그런 거 아니라는 그런 어, 논의들이 또 비판들이 지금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laughs> 그렇죠. 네. 그렇죠. 음. 유명무실해질 수 있다. 음. 충분히 지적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뭐 저는 좀 개인적으로 아, 이런 부분은 항상 있는 것 같아요.
예, 음, 네,
특히 자유한국당이 뭐 이렇게 비판하고 하는 부분들을 이해를 하면서도 처음부터 아예 안 뽑아주려고 한다는 느낌이 좀 들기도 하고, 또 여당 입장에서 뭐 원내대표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좀 교섭을 해가지고 좀 이렇게 채택한 다음에 임명이 되는 게 국민들이 보기엔 좋은 모습이거든요.
예, 네. 그렇죠.
여당의 어떤 서, 서배력 해야 되나요?
아주 정상적인 절차고,
이게 교섭력이 조금 그런 부분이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사실 뭐 그렇다고 계속 주구장창 뭐 통일부 장관이나 중기부 장관 놔둘 수는 없는 거거든요.
음, 네, 그렇죠. 음.
그래서 참 요, 요게 잘 해결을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 상당히 좀 아쉽습니다. 사실 저는.
그런데 이제 이번에 국민들도 특히 장관 후보자 일곱 명 중 두 명이 예, 낙마를 했지 않습니까?
음. 네. 좀 낙마했죠. 예.
낙마를 했고, 어, 다섯 분에 대해서도 뭐 개인적인 어떤 품성, 인격, 도덕성 이런 것 말고도 부동산 투기 등 여러 가지 그 우-, 비리 의혹들이 제기가 됐거든요.
<laughs> 그렇죠. 음. 네.
그런 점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더 이상 그렇게 정부, 어, 장관, 국무위원 자리를 비워둘 수 없다는 그런 불가피성을 인정을 하면서도 과연 이런 분들을 꼭 그렇게 장관에 임명하는 것이 타당하냐?
음. 네.
문 대통령이 지금 많은 국민들로부터 좀 비판을 받고 있는 그것도 하나의 오만과 독선 아니냐는 그런 의견들도 지금 많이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음. 그렇죠. 그만도 마-, 맞을 수 있는데 한편으로는 또 이런 생각도 저는 들더라고요. 하, 그 인사하면서 일곱, 칠 대 기준, 뭐 오 대 기준, 칠 대 기준 늘려놨는데 과연 <laughs>
네. 음. 거기에 보통 서너 개는 다 들어가 있어요. 어떤 분은 비리 백화점이에요.
그러니까 야, 이게 이게 참 근데 그렇게 못 구하나 싶기도 해요. 근데 그 이거는 사실 문재인 정부든 뭐 박근혜 정부든 이명박 정부든 비슷한 현상 같긴 한데 여기 훌륭하신 분들 많은데 안 걸릴 거 아닙니까?
아, 그러니까 뭐 저는 아니지만 꼭 캠코더, 왜 캠프, 코드, 뭐 더불어민주당에서만 인재를 구합니까?
<laughs> 그러니까 왜 그런 생각, 아니 그 생각이 들긴 해요.
인재풀을 대폭적으로 확대해서 많은 사람 중에서 이렇게 골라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는 것이 꼭 문재인 정부뿐만 아니라 과거 정부에도 문, 뭐 박근혜, 뭐 이명박 정부도 거의 비슷했어요.
네. 네, 맞 똑같죠. 예. 뭐 고소영 그러고 했잖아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늘 인사의 실패를 가져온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는 많은 국민들이 기대와 희망을 가진 게 뭡니까? 아, 문재인 정부는 정말 인사에 있어서는 탕평을 할 것이다.
음.
본인이 그랬잖아요. 자기를 찍지 않은 반대했던 사람들까지 다 포용하겠다고 취임사에서 얘기해놓고 지금 <laughs> 하고 있는 국정 운영의 틀이라든가 또 인사정책을 보면 그렇지 못한 것 아니냐.
음.
이런 부분 때문에 지금 국민들도 실망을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음. 최초 이제 대통령이 되고 나서 임명했던 사람들 보면 좀 감동 인사들이 좀 많았었어요.
네.
그래서 국민들이 호응도 많이 하고 했는데 지금 이제 이기 내각도 그러고 지금 계속 사실은 제가 봐도 저도 사실은 좀 문재인 대통령을 뭐 지지하고 잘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 사람인데 불구하고도 아쉬운 부분들이 있긴 하거든요.
네.
그럼 아예 근데 반대편 진영, 그 탕평이라고 말할 수 있는 반대편 진영을 할 수 있을까 봤을 때는 그럼 국정 운영이 좀 되겠습니까? 또 그 걱정은 또 되긴 합니다. 그러면 중간측에 있는 사람을 또 한, 해서 하면 좋은데 저는 그걸 다 떠나가지고 좀 흠결이 적은 사람을 좀 뽑아놓으면 좋은데 참 아쉬움이 있어요.
그런 게 국민들 입장에서는 반대편 무슨 한국당이라든가 그런 쪽 사람을 하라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네. 네.
꼭 그런 분들 아니라도 뭐 꼭, 어, 문재인 정부 측과 그런 권력적인 코드를 맞추지 않은 분들도 많지, 않, 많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어, 그, 그런 권력에 정치에 관여하지 않고도 훌륭한 분들이 많아요. <laughs> 왜 그런 분들도 좀 폭을 넓혀서 인재풀을 확 넓혀서 쓰시지 꼭 자기 사람, 우리 쪽에 사람들 이것만 쓰느냐는 게 대다수 그런 국민들의 지적 아닌가 보여지고요.
음, 예, 뭐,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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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뭐 그건 그렇다 하더라도 또 하나는 이제 박영선 벤처 기업부 장관 후보자 참 말이 많습니다.
예. 아, 참, 뭐, 말이 많습니다. 음, 네.
어, 그분이 에, 국회의원 하실 때 지금도 하고 계십니다만은 사선 의원입니다만은 참 인사청문회를 본인이 사십 번을 마흔 번을 했다 할 정도로 아주 뭐 인사청문회 스타 아니었습니까?
지금도 하고 있죠. 예, 예. 마흔 번, 예. 저격, 저격수이기도 하고요.
그런데 예, 저격수죠.
예.
그런데 이번에는 어, 뭐 이런 자료 제출 이런 부분도 논란이 있었고, 뭐 부동산 어, 뭐 여러, 여러 채 갖고 있는 것도 또 논란이 있었고, 거기에다가 어, 저, 어, 서울대 병원에 무슨 특혜 진료를 받았다는 거 이런 것도 있었습니다만은 특히 지금 한국당이 박영선 어, 후보자에 대해서는 아주 벼르고 달려들고 있지 않습니까?
음. 남편 문제죠. 음, 음, 음. 네. 음, 그렇죠.
청문 과정에서 구태여 본인이 거론하지 않아도 될 정치적 이슈, 말하자면은 황교안 대표의 그런 문제를 거론하고 나오면서 이제 특히 미운 틀이 한국당으로부터 바뀐 게 사실 아니에요.
음. 그렇죠. 분위기는, 야, 그 이게 좀, 좀 어떻게 보면 대단한 것 같아요. 이용주 의원하고도 얘기를 좀 되는 것 같기도 하고, 딱 띄워주니까 딱 쳤다 해야 되나 뭐 이런 느낌인데, 사실은 만약에 임명을 받으려 그러면 사실 좀 고, 고분하게 하면 또 국회의원은 또 불패잖아요, 현역은.
뭐 짜고 치는 고스톱 아니냐는. <laughs>
그런데 지금 저래 하다 보니까 자유한국당이 좀 벼르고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이 들긴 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황교안 대표에 대해서는 그렇지 않아도 뭐 정치적인 여러 가지 흠집내기 아니냐는 그런 논란이 있는 가운데 구태여 장관 후보자가 그런 문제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거론하면은 어 이게 뭐 여권과 뭔가 이렇게 짜고 치는 고스톱을 하는 거 아니냐는 그런 오해를 살 수가 있고, 특히
<laughs> 네. <laughs> 역공한 것 같아요. <laughs> 싸워보려고 하는 것 같아요. 예전에 그 유시민 이제 의원이 음. 보건복지부 장관 할 때 저럴 줄 알았거든요.
예.
막 바락바락 덤빌 줄 알았는데 의외로 조용히, 네, 죄송합니다.
음.
제가 잘하겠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래가 그때 국민들은 사실은 유시민 지지하는 사람들은 조금 실망을 많이 했었습니다.
가서 국회에서 뭐 자기 소신까지를 또 평소 가졌던 어떤 정치적 철학이라든가 가치까지를 내팽개치면서 뭐 그렇게 아양을 뜬다든가 겸손할 필요는 없지만 국회의원이라는 것은 어쨌든 그분의 뭐 여러 가지 자질이라는 걸 떠나서 국민은 대표기관이기 때문에 그분들한테 겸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네. 음. 없지만, 음. 네.
자료를 제출을 하면 열심히 제출을 하고 그런 것이지 뭐 국회의원 그 개인 때문에 꼭 그런 것은 아니라고 봐야죠, 원론적으로.
맞습니다. 예. 예.
근데 이제 지금 문제가 되는 것은 어, 박영선 의원 하면 재벌 저격수 이렇게 알려졌어요.
네. 음.
근데 이제 한국당에서 잇따라 문제를 제기하고 나온 것은 박 후보자의, 장관 후보자의 그 남편이 이모 변호사 아닙니까?
네.
세계적인 그 미국의 로펌 회사 디엘에이 파이퍼, 여기에 이제 소속 변호사인 것 같아요.
음.
한국 어, 사무소 총괄 대표를 맡고 계신 것 같은데 지금 이분이 꼭 그 사건 수임을 맡은 것은 아니지만 어, 그 디엘에이 파이퍼 이 법무법인이 삼성그룹, 현대기아차그룹 이런 데서 어, 최근에 이제 박영, 박영선 장관 후보자가 음.
총괄 대표고요. 예. 음. 현대.
국회의원을 하는 동안에 말하자면 사, 소송 사건 수임이 대폭 늘어났다는 것이죠. 그렇다 한다면은 이게 뭔가 박, 어, 후보자가 무언의 압력을 가했는지 아니면은, 어, 그 남편 이모 변호사가 부인의 그러한 힘을, 힘을 <laughs> 이용했는지는 모르지만 오해의 소지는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팔아, 팔아먹은, 팔아먹었다. <laughs> 근데 뭐 저는 뭐 변호사 입장에서 디엘에이나 뭐 김앤장 같은 큰 법률사무소는 사실은 작은 사건들을 하지 않습니다.
예. 예.
또 그걸 해서 또 안 되고요.
음.
그 모양새가 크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한다면 대기업 사건인데, 그러면 사실 박영선 의원이 뭐 삼성이나 저격수를 많이 했잖아요.
예. 아이, 뭐, 어마어마하게 했죠.
<laughs> 그러니까 그러면 그 변호사 일을 하기가 좀 어려웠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그래서 이거는 제가 뭐, 뭐 변명하거나 뭐 박영선 의원 그 남편 이모 변호사를 제가 편들려고 하는 게 아니고 어쩔 수 없는 상황이 아닌가. 자기 그럼 저같이 이제 개, 개인 좀 작은 부티크 로펌을 한다 그러면 뭐 맡기지도 않겠죠.
예. 어, <laughs> 바뀌지도 않죠.
삼성이나 <laughs> 삼성이나 현대 같은 경우.
그러니까.
근데 그런 부분들은 좀 그런 측면이 좀 있지 않을까. 회사 크기가 크다 보니까 또 다국적 로펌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삼성이나 현대를 맡았다.
음. 예.
이런 측면도 저는 있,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만, 다만 이제 한국당에서 얘기하는 갑자기 많이 늘어났다는 그 측면은 뭐 좀 더 조사를 해봐야 되는데 뭔가 물적 유착이 있는지는 뭐 저는 모르는 부분이니까요.
다만, 아무래도 재벌 입장에서는 우리 속된 말로 박 의원한테 걸리면 뼈도 못 추린다. 이런 게 되게 소문이 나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 그랬었죠. 예, 예.
경우에 따라서는 재벌들이 이 기왕에 미국에서 소송 사건이 벌어지고 그러는 경우 알아서 길 수도 있지 않습니까?
음.
알아서 기는 것이 많잖아요.
음, 뭐, 그렇죠.
갖다 상납하는 거.
그래서 일부러, 일부러 수임하러 갔을 가능성도 뭐 배제는 못합니다.
예.
그거는 뭐, 어차피 박영선 의원의 남편이 저 로펌의 대표고 총괄 대표라 그러면 음.
음.
저희가 현대라도 어차피 뭐 아사라이 그거 가서 한다 이런 생각도 들 수도 있습니다.
예. 예.
막 근데 그걸 갖고 박영선 의원이 뭔가 조절해가지고 좌지우지했다 이래 보기에는 조금은 뭐, 뭐 도덕성으로 뭐 따지고 따지면 되지만 뭐 법적인 흠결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저는 약간의 아쉬움, 뭐 좀 부족한 부분이 아닌가 그렇게 전 생각이 좀 들었어요.
<laughs> 그래. 어쨌든 뭐 의혹이 있기는 하지만 명명백백하게 사실관계가 규명된 것은 아니니까 그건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아요.
네. 근데 이거 없다 하더라도 저는 자유한국당이 통과 안 시켜줬을 것 같은데요.
예. 예, <laughs> 그렇습니까?
그 생각도 들어요. 왜냐하면 황교안 얘기를 하면서부터 자유한국당은 무조건 박영선은 안 된다라고 했지 않을까 좀 제 개인적 생각은 좀 그렇게 들기도 합니다.
그렇죠. 예. 음. 또 하나는 이제 김연철 통일부 장관 후보자, 이분도 뭐 여러 차례 얘기가 됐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어, 뭐 막말 이런 것은 자제하고라도 뭐 대북 제재에 대해서 미친 짓이라든지 또 천안함 사건을 우발적인 무슨 충돌, 박왕자 피살 사건도 뭐 통과 의례.
막말. 예. 음. 그건 뭐 좀 심했죠.
그런데 어, 이분이 뭐 통일 전문가인 것만은 틀림없는데 에, 좀 친북 편향적인 어떤 통일관이랄까 어떤 대북관을 갖고 있는 것 아닌가, 그런 차원에서 본다면은 뭐 문재인 정부와는 코드가, 코드가 마, 맞을 수는 있지만 그러나 우리 국민적인 전체적인 입장에서 보면은 또 걱정되는 부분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예. 네. 음. 맞지 않나요? 맞지 않나요? 코드가? 맞다고? 예. 음. 음. 불안해하는 부분이 있죠.
아, 또 보수 쪽에서 보면은 그렇지 않아도 어, 문재인 정부가 너무 김정은 눈치만 보는 거 아니냐.
음. 아니냐. 음.
또 대북 문제에 있어서도 그러니까 오직해야 그 수석 대변인 논란까지 벌어졌지 않습니까?
그거는 또 다른 논란, 다른 상황.
그런 상황에서, 그런 상황에서 김연철 이 후보자가 통일장관이 됐을 경우 더 경도된 그런 대북 정책이 추진되지 않을까, 그런 것들이 이제 우려하는 부분도 어, 국민들도 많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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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네, 아니 뭐 이해 못할 부분 아니고 결국은 안보 부분은 사실은 사실은 정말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사실.
네.
그러니까 근데 요 부분은 이제 뭐 김연철 후보자가 이제 장관이 되는 건데 본인이 에스엔에스에서 또 상황에 맞게 앞으로는 하겠다.
음. 네.
에스엔에스 했던 거는 못하고 안 할 거고 장관이 되면 하겠다 하니까 그래서 저는 뭐 개인적으로 잘 모르는 부분이고 음. 저도 봤을 때는 불편한 부분이 있습니다. 충분히 있는데 그걸 떠나서 지금 정부가 추진하는 뭐 대북 부분에 대해서는 맞아 떨어지니까
네. 네. 네.
청문 보고서 채택되고 됐으면 제일 좋긴 한데 아쉽, 아쉽습니다. 사실은.
또 하나는 지금 어쨌든 이런 장관 후보자들에 대한 검증 문제를 놓고 조국 민정수석 청와대 또 조현옥, 조현옥 인사수석에 대한 어, 퇴진 요구, 경질 요구가 뭐 꼭 야당이 요구했을 것뿐만 아니라 국민들 상당수도 누군가가 책임을 좀 져야지.
네. 조현옥 인사.
우리 아무 책임 없다.
음,
어? 우리는 본인들이 얘기하는 것을 어떻게 아느냐. 그러면 왜 검증을 합니까? 그 많은 돈 받고 <laughs> 그 많은 공직자들이 앉아가지고 그걸 전문으로 하라고 그 만들어 놓은 조직에서 그걸 모르겠다 하면 그 말이 되는 건가요? 음, 그리고 또 아무 책임을 안 진다. 정치라는 것은 책임을 지는 거, 책임 정치 아닙니까? 그게 제일 중요한 거 아니에요?
안 그래도 나경원 음. 원내대표가 조국 이제 그거 잊지 말고 여의도로 나오라 <laughs> 그 말씀을 오늘 하셨던데
음,
참 인사하는 게 어려운지는 몰라도 근데 저는 그 생각은 좀 확실하거든요. 조국 수석의 역할이 조현옥은 뭐, 뭐 좀 둘째 치더라도 사법개혁 하는 데는 조국만한 사람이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은 많이 듭니다.
예.
지금 사, 아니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네.
저는 반대입니다.
의견이 이제 달라질 수 있는데 그러니까 정부에서 원하는, 아니 죄송합니다. 청와대 대통령이 원하는 사람은 조국 같긴 해요. 왜냐하면 사법개혁 간다면. 근데 그런 상황에서 이 반대편에 있다고 볼 수 있는 뭐 자유한국당이나 야당 입장에서는 조국이 좀 눈에 가시가 아닌가. 그래서 정말 인사 문제 때문에 경질보다는 다른 이면에 뭐가 또 있지 않을까 생각도 좀 들어서요.
아니, 그러니까 뭐 조국 수석이 뭐 문재인 정부 창출에도 뭐 일 등 공신이죠.
음. 도움이 뭐 맞죠, 사실은. 예.
또 뭐 사법개혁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도 전문성이 있는 것은 사실이고, 또 문재인 대통령과 어떤 국정 철학이랄까 그런 부분에서도 코드가 뭐 백 퍼센트 일치한다고 봐야죠.
최고로 전문성 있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네.
디엔에이가 아주 딱 일치한다고 봐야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조국 수석이 지금 거기 자리를 지키는 것의 명분은 사법개혁을 완수를 해야 한다 하는데 조국 수석이 그 자리에 있었, 있, 있으면은 저는 사법개혁은 물 건너갔다고 봅니다.
<laughs> 음. 네.
왜?
아.
사법개혁이라는 것은 정부가 혼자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음. 국회가 있어야 되는데.
국회가 해줘야 하는데 그건 야당의 협조를 얻지 않고는 할 수가 없어요.
맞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은 그 자리에 새로운 사람으로 와가지고 야당과도 좀 협치도 하고 가서 얘기가 될 수 있는 좀 정무적 감각도 있고 정치력도 있는 분이 그 자리에 앉아 있어야지 지금 조국 수석이 그 자리에 있으면은 저는 될 것도 안 된다고 봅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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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안 될 건 안 된다. <laughs> 그런, 그런 부분도 뭐 일정 맞네요.
될 것도 저는 안 된다고 봐요.
사실은 법이 통과 안 되면 국회를 거치지 않으면 할 수가 없으니까.
아, 그렇지 않습니까? 아무 소용없어요. 지금 국정원법 언제 내놨습니까? 지금 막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대로 있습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어, 명분상은 뭐 조국 수석이 사법개혁을 완수하고 끝, 물러나야 한다고 하지만, 어, 그러나 진짜 사법개혁을 현 정부가 할 생각이 있다 한다면은 좀 더 유연한 사람, 우리 영어로만 flexibility가 있는 분, 그런 분을 앉혀서 야당과 대화도 하고 물밑에서 교감도 하면서 이렇게 해야 진짜 사법개혁이 되는 거예요.
개정도 안 되고. 예. 네. 음. 아. 음. 혹시 생각하고 있는 사람도 있습니까, 혹시?
제가 뭐 얘기한다고 되겠습니까? 내가 얘기하면 될 사람도 안 될 텐데요.
<laughs>
어쨌든 여야가 이번에 이제 어, 임명을 강행할 경우 지금 한국당에서는 국정을 포기한 처사다 이렇게 강력 반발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쉽지 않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은 지금 삼월 국회도 끝나고 사월 국회가 시작됐지 않습니까?
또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월 국회에서는 여러 가지 민생법안들이 지금 빨리 처리할 게 있거든요. 어, 뭐 최저임금법, 타, 탄력 근로제 관련 법, 또 유치원 삼 법, 뭐 그 떠나서 이제 검경 수사권 조정이라든가 선거법 개정 문제 등 여러 가지 현안들이 사월 국회에서 좀 처리가 돼야 할 문제인데 이렇게 강대강 대치하다 보면 또 삼월 국회처럼 빈손 국회 되는 거 아니에요?
최저임금, 유치원 삼 법. 음. 해야 돼요. 해야 돼요. 예. 다 해야 됩니다. 예. 아, 그래서 뭐 좀 특단에 뭐가 좀 원내대표끼리 하든 뭐 얘기가 좀 돼야 되잖아요. 이렇게 되면 사월만 문제가 아닙니다. 음. 제가 봤을 때는 뭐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이렇게 계속 싸움만 돼버리면. 뭐 그거는 뭐 저는 여당도 그 부분 책임을 좀 져야 될 것 같고, 야당도 과연 뭐 여당이 만약에 야당이 원하는 대로 만약 이번에 다 임명 안 했다 하면 또 도와줄지는 저는 또 의문이긴 합니다. 좀. 만약에 그게 된다면 뭔가 협치의 여지가 좀 있을 수도 있는데, 그래서 하여튼 뭐 어쨌든 저쨌든 사월 국회는 빈손. 저는 정기국회 때까지 계속 이러지 않을까 생각도 들어요.
물론 이제 내년 총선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여야 간의 어떤 오손도손한 그런 모습을 보이기는 현실적으로 어려워요.
네. 음. 쉽지가 않겠죠. 예.
정치적인 뭐 큰 이슈를 앞두고 있는 상황 속에서 어 뭐 이렇게 야당 입장에서는 또 투쟁력을 이렇게 과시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민생법안 처리라든가 개혁법 처리에 적극적으로 이렇게 호응해 주기는 어려운 측면이 있는데 결국은 그런 부분들을 집권 세력, 집권당이 지, 정치적 리더십을 발휘를 해야 하거든요.
네. 음. 약하잖아요, 근데 집권 세력이. 음. 아 근데 막 다수당이고 이러면 바, 뭐 발의가 되는데 지금 소수 비슷하게 돼가지고 참 뭐 이래저래 할 수 있는 것도 없는 것 같다는 생각 들고요.
그건 음. 그러니까 이제 좀 답답한 게 이런 경우 좀 문재인 대통령이, 문재인 대통령이 지난번에 우리 언론에서도 아웃사이더만 이렇게 두 명 낙마시키고 코드 맞는 자기 사람만 지키려 하느냐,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뭔가 야당과도 좀 물밑 대화를 하면서 거기에 다 정부 수석도 있고 그런 일을 하라고 있는 거 아니에요?
내려놔야 된다는 겁니까? 예. 음. <laughs> 다 시켰나. 음, 언론에서 그런 지적을 했었죠. 예.
여당 원내대표도 있고 당대표들은 뭡니까?
단기적.
그렇게 해서 야당과 뭔가 정치적 절충을 만들어내는 거, 이게 정치적 기술이에요. 아, 시청자 여러분, 문재인 대통령이 박영선, 어, 김연철 두 장관에 대한 임명을 강행하는 것을 보면 남은 임기 삼 년간에도 코드 정치에는 변함이 없다, 이런 선언이 아닌가 합니다. 문재인 정부 이 기 내각 출범이 희망과 기대보다는 불안감이 드는 것은 저만의 생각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시사정담 일 부 마치고 곧이어 이 부로 이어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